안녕하세요. 하윤토이스의 하윤토이스입니다. 네, 오늘은 인사이드 아웃을 포, 저번에 인사이드 아웃을 보러 갔다 왔었어요. 그때 근데 얼마 전에 이게 또 백화점에 갔다 왔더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다닥 엄마가 사줬지요. 아! 하! 하! <laughs> 안 올라서 여러분. 하! 하! 아이, 그냥 손으로 뜯어버리. 삐. <laughs> 호짱. 안 올라서 여러분. 자, 이제부터 오픈! 와. 자, 일단 주인공들 만나볼까요? 기쁨이와 슬픔이 까, 원래는 기쁨이, 슬픔이, 까칠이, 버럭이, 소심이가 있고요. 등장인물은 제가 알던 건 라일리 뿐이었는데 투가 나오면서 당황이, 불안이, 따분이, 부럽이가 나오고요. 친구 브리, 그레이스, 바레, 발렌티나가 나옵니다. 이따가 스티커 붙어줄까요? 어떤 감정일까요? 정말 기뻐요? 너무 슬퍼요? 부끄러워요? 화가 나요? 이제 불안이를 만나볼 차례인데요. 불안이는 제가 투에 봤을 때 기쁨이의 팬이고요. 어떡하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걱정스러워. 계획을 짜야겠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하키 경기는 즐거워요. 이거 스티커 나중에 붙이고요. 모두 필요한 감정이에요. 그리고 순서대로 붙여요 라는 스티커가 있는데 누구일까요? 이걸 맞춰서 스티커도 붙이고 마칭도 하고. 여기도 스티커를 할 거예요. 어차피. 어, 지금 라인이. 자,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스티커는 너무 많아서 뭐 편집할 때 길게 해드릴 거니까 이번 편도 잘 봐주셨길 바라요. 너무 짧았다면 죄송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뀨!